안녕하세요. 범준범진티비의 범준입니다. 자, 오늘은 왜 범준이가 안 하고 있냐면요, 오늘 공기대포가 주제인데 뻥 하는 소리가 시끄럽대요. 그래서 옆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보이시죠? 자, 그래서 종이컵 이렇게 두 개를 했는데요. 이렇게 페트병에다가 뒤에 이렇게 풍선을 씌워가지고 테이프로 꽁꽁 감쌌습니다. 이렇게 풍선 꼬다리 부분 있잖아요.
맞춰주세요.
다 했어? 잠시만. 이렇게 아주 세게 여기서 한 오 센티미터 차이 있는데 여기서 그대로 제 가슴까지 오게. 하나, 셋! 아, 근데 흔들거렸습니다. 아쉽네요. 좀 더 세게. 어, 끊어진 거 아니에요? 와, 성공했습니다.
맞춰고!
범준이가 축하해주네요. 음, 다시 한번 해볼게요. 공기대포 발사! 오, 또 성공했습니다.
뭐야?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집에서 해볼게요.
맞춰주세요. 맞춰주세요.
음, 범준이가 얼추 만들었네요. 자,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맞춰주세요. 무서워.
안녕. 박수. 자, 오늘은 저희 외할머니 생신이에요. 생일 축하드려요. 생신. 빵! 어딨어? 오! 안녕. 사랑해요.
안녕히 계세요.